자, 한 번씩 주고받는 상황입니다. 기세는 팽팽합니다. 그 팽팽한 기세 어느 쪽으로 추는 승리의 추는 기울기가 될지 오늘의 세 번째 세트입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격렬한 경기가 될 것이라는 예상, 공군 에이스와 CJ 엔투스 오늘 경기에서 그 예상을 첫 번째 세트, 두 번째 세트 선수들이 실력으로 보여줬는데 세 번째 세트 어떤 식으로 펼칠지 그래서 더 기대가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특히나 공군 에이스는 오랜만에 경기 출전하는 김성희 선수가 조금 더 마음 편하게 경기하기 위해서는 3경기의 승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그 세 번째 세트 한니발입니다. 네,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세 번째 세트 팀플레이 한니발입니다. 공군 에이스의 두 명의 선수의 진영을 보시죠. 조형근 선수를 먼저 보겠습니다. 저그 8시고요. 그리고 6시 지역에 있는 프로토스 김환중 선수입니다. 공군 에이스의 두 명의 선수 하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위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시 지역 프로토스는 손재범 선수, CJ 엔투스의 프로토스인 손재범 선수가 하얀색 프로토스로서 12시를 밝히고 있고요. 그리고 하나 남은 지역 마재윤 선수, 보라색 저그는 바로 3시입니다.
뭐 일단 위치는 뭐 남쪽이 지금 공군 에이스, 그리고 지금 북쪽에 CJ 엔투스의 두 선수들이 준비가 지금 돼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예, 또 지금 마재윤 선수가 팀 플레이를 전담할 수 있는 또 뭐 상황은 일단 뭐 팀의 저그들의 분위기가 좋아졌기 때문인데, 이전에는 마땅히 이주영 선수의 군입대 이후에 마재윤을 대체할 수 있는 카드가 없어졌습니다. 예, 그렇지만 지금은 한상봉의 상승세, 예, 그리고 김준영의 영입을 통해서 이제는 뭐 저그 역시도 여유가 있는 엔트리를 지금 구축을 했기 때문에 마재윤 선수가 팀플레이에 지금 주력을 하고 있어요.
네. 자, 일단은 뭐 spawning pool을 상당히 빨리 가져가고 있는 모습이죠. 8시 조형근 선수고요. 자, 일단 뭐 말씀해주신 그 저그의 역할을 한상봉 선수가 잘해주고 있는데 오늘은 아쉽게 패배는 했지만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구로에서 여기까지.
자전거 타고 2시간 달려왔다. 야.
이야, 이거 열혈, 멋진데요.
네.
성성 캐스터 보러 왔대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laughs> 장난 아니에요.
네.
<laughs>
이거 살짝 무서워지려고 그러는데요? 양말 벗는 모습은 어떻게 하면 섹시할 수 있는지. 네. 네.
자전거 얘기가 나오니까 전상욱 선수의 자전거 사건이 생각이 나네요.
<laughs> 굉장히 듣고 싶지만 일단 지금
네. 그거 얘기하면 끝날 것 같은데. <laughs> 네. 일단 뭐, 경기 보시고, 조금 뒤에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
지금 프로토스가 보통 two gate로 시작을 하는데 김환중 선수가 오늘 준비해온 색다른 전략은 본진의 one gate tech tree거든요.
네.
그렇다면 이 one gate tech tree가 제대로 발휘될 때까지 지금 조형근의 빠른 zergling, 구드론 spawning pool로 양 두 집을 흔들어줘야 김환중 선수가 안전하게 후반을 도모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런 모습들 조형근 선수. 그럼 진짜 참해줄 수 있어요. 자, 도시적으로 살짝 달리기 시작했죠, 저글링.
한쪽이 테크를 탄다는 거는 나머지 한 선수가 꼭 supporting이 되어야만 테크 진행 상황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김환중 선수가 원하는 테크 트리를 안전하게 탈 때까지 지금 조형근 선수가 양집을 마재윤과 손재범의 두 집 모두 다 러쉬를 가면서 흔들어주고 수비적으로 만들어서 5시로 병력이 러쉬 오지 못하게 하는 게 이 승부의 가장 중요한 점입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저글링들이 지금 계속해서 이 녹색 점들이 중앙 지역을 활개치고 중앙을 완벽하게 장악을 해야 됩니다. 조형근 선수는.
이와 반대로 CJ 엔투스에서는 마재윤 선수가 테크 트리를 빠르게 타고 있고요.
잘해요. 그리고 hatchery 하나가 더 준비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올라갈 준비. 조형근 8시에서 2시까지 왔죠.
아, 저걸로만으로는 막을 수가 없을 수도 있는데, 아, 여기서!
이야, 이거는?
아, 이거 딱 마재윤 선수의 허리를 찌르는 공격에 이거 일단 이렇게 피해받고 시작하면은 지금 zealot의 반응도 늦습니다. 바로 올라가서 수비를 해줘야 되는데
아, 저글링을 뒤쪽으로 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아직까지 드론은 안 잡혔고요.
반응이 글쎄요. 지금 김환중 선수가 다른 화면을 보고 있나요? 일단 서로 간의 실수가 지금 많이 누적이 돼서 초반에 이 정도 피해받고 시작해서 팀플레이를 이기는 게 굉장히 좀 어렵죠.
그렇죠. 드론이 지금까지 자원을 채취하지 않았다는 거. 잡히진 않았지만 그만큼의 피해를 의미합니다. 자, 흰색 점들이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자, 제 zealot 내려오고요.
손재범. zealot 5기.
예, 고작해야 저글링 내기 때문에 일단 지금 승기를 상당히 좀 많이 빼앗기는 듯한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습니다.
자, stargate에서는 불이 좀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마재윤 선수 2시에서는 아직까지 제대로 된 병력들이 등장을 안 하다가 지금 저글링과 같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8시 조형근 선수의 지역.
그래도 지금 zealot 한 기가 잠시 동안 버텨주는 건 좋은데 sunken이 지나치게 지금 뒤에 있어서 일단 zealot들이 효율적으로 싸워주고 있는 언덕 아니지만 효율적으로 잠시 동안 싸워줬습니다.
자, 올라가야죠.
자, 빠지는데 저글링 위쪽으로 올라오고요.
이 저글링까지 안전하게 올라오게 하면 안 되겠죠. 드론이 잠깐 나와서 싸워줄 필요가 있겠는데요.
좀 막아줄 필요인데 마재윤 선수의 저글링들이 계속 흰점도 계속 손재범과 마재윤을 향해 충원돼요.
그래도 sunken 두 번째 sunken의 타이밍이 절묘합니다.
올라가서 이렇게 막아줄 필요가 있는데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습니다. 자, 저글링은 후속 병력 올라오기 전에 드론이 입구를 봉쇄해야 됩니다.
버텨주지 못한다면 이 sunken만으로 버텨주지 못한다면 힘들어요.
네, 지금까지는 그래도 아주 힘들지만 막기는 막는 모습.
자, 저글링 버텨주고 있는 조형근.
예, 드론이라도 많이 잡아줘야 돼요.
지금 김환중 선수는 피해가 없는데 이거 막아주면 내용 달라져요. 근데 드론이 없는데.
드론이 없어요, 지금.
드론 두 기.
야, 일단은 드론 두 개, 상당히 좀 암울하긴 한데, corsair로 마재윤 선수의 overlord를 다수를 잡지 못하면, 결국 뭐 dragoon이라든지 다음 병력에 나오는 손재범 선수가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spire는 아직 반 정도밖에 완성되지 않은 그런 상황이고요.
네, dragoon 두 기만 딱 2시 본진에, 마재윤 선수의 본진에 올려두고 overlord 안전하게 생산하면 되거든요.
자, 지금까지 피해를 받지 않았던 김환중 선수가 뭔가를 해줘야지만 이 공구는 좀 팽팽한 상황을 만들어줄 수 있을 텐데, 자, 아직까지는 그런 요소가 등장하지 않고 있거든요.
조형근 선수가 희생을 하면서 김환중 선수가 corsair를 이만큼 생산을 했다고 한다면 corsair로 최소한 overlord 5기 이상은 잡아줘야 될 텐데.
네, 이걸 못 잡아요. 사냥이 지금 펼쳐지지 않고 있습니다.
예, 마재윤 선수가 아주 지능적으로 도망을 잘 가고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한 기는, 예, 지금 잡네요.
마재윤 선수의 저글링 병력 일단 8시로 다시 한번 이동하는 모습이 보여줬고, 또 다른 사냥을 위해서 corsair는 이동하고 있습니다. 본진 지역에는 corsair에 대한 대비를 단단히 해놓고 있습니다. 마재윤. Templar Archive를 전환하고 있죠. 김환중.
예, 지금은 김환중 선수의 개인기가 어느 정도까지 발휘가 되냐가, 예, 가장 중요한데, 일단 본진 피해받지 않으면서 지금 혼자서 두 집을 잠시 동안 상대해줘야 돼요. 그리고 조형근 선수가 드론을 한 8개 정도까지 생산해서 미네랄에 붙이게 되면 그때부터 조형근은 lair tech 그런 걸 욕심부리면 안 됩니다. only zergling으로 어떻게든 팀에게 지금 도움을 줘야, 예, 역전 가능성을 가져볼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마재윤 선수의 spire 타이밍이 상당히 늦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overlord speed up까지 됐습니다.
자, 일단은 뭐 corsair에 대비한 여러 가지 상황들이 나오고 있겠죠. 억지로 부딪히면서 일단은 overlord를 잡아주는데, 아, 김환중 좀 더 많은 활약이 필요할 것 같거든요.
예, 그런데, 예, 일단 실수가 상대팀이 없다 보니까 게다가 dark templar를 막는, 예, 효율적인 overlord 붙이기까지. 야, 이거 뭐 이보다 더 좋은 observer도 없죠.
자, overlord 잡아준 다음에 다크가 여기서 버텨줄 수 있는 그 시간을 잡게 되고요.
자, overlord 잡히게 되면
이걸 잡아주면 좀 더 오래 걸리겠죠?
예, 그리고 나서 dark templar의 활약!
그렇죠. 올라갑니다. 다크.
예, 일단, 수비가 지금 완벽합니다. 일단 본진은요.
일단 뭐 역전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일단은 CJ 엔투스의 두 명의 선수가 그 요소를 조금씩 조금씩 다 제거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네.
자, 조형근 선수는 테크 상황이 아직도 못 올라가고 지금 드론을 대다수를 다 잃었기 때문에 앞으로는 지금 supporting 해줄 만한 유닛도 없고 일단은 숨죽이고 기다리는 수밖에 없거든요.
자, Dark Templar 위쪽으로 올라가면 그쪽엔 또 캐논이 있거든요. 어디 가지를 못합니다.
아, 예, 지금 혼자서 2대1로 꾸준히 막아줘야 되는 김환중.
완벽합니다.
하지만 결국, 예, 지금 마재윤과 손재범 두 집 다 모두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다는 점.
그렇죠.
예, dragoon 수도 지금 상당수, 아, 이거 버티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자, 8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상륙 준비.
그렇죠. Dragoon이 Zealot을 상대해주고요.
예, 일단 3기째 sunken이 완성되는 타이밍은 기가 막히긴, 예, 지금 합니다.
올라갑니다. 일단 서로 위쪽으로 올라가고 일단 다크가 도와주기 위해서 올라오는 옵니다만은
수비는 그래도 정말 좋습니다. sunken 3개의 위치가 너무 좋아서 dragoon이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3대1로 계속 싸워야 돼요. sunken 3, dragoon 1 이런 식으로 싸우다 보니까 지금 sunken의 배치 때문에 dragoon 다수가 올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환중 선수 역시 본진에 캐논을 절묘하게 배치한 이후로 High Templar까지 대기하고 있습니다. 일단 방어적인 태세는 아주 단단히 하고 있는 공군 에이스의 두 명의 선수. 자, 계속해서 Corsair는 충원되고 있고요. 김환중.
예, 드디어 조형근 선수 역시 dragoon을 상대할 만한 저글링을 상대해주고 있는데, 예, 이렇게 하면서 김환중 선수의 high templar 조합과 high templar를 받쳐줄 수 있을 만한 지상군이 갖춰져야 되거든요. 하지만 corsair까지 생산하면서 예, 병력 규모를 다 갖추기가 이게 보통 일이 아니죠.
자, 일단 저글링이 캐논을 깨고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 캐논까지는 좀 어렵더라도 좀 까서주는데 살아가기 힘들어 보이죠?
한 개 정도 남아서 거의 뭐 살아가는 상황이고요.
자, Overlord 사냥 계속됩니다. Dark Templar로 인한 그 반전을 꿈꾸기 위해서 이런 것들 다 잡아줄 필요가 있거든요. 공군 에이스 입장에서는요.
네, overlord 정말 눈에 보이는 overlord마다 쭉쭉 잡아주면서 마재윤 선수, 예, 적어도 CJ 엔투스의 두 선수 중에 한 명이라도 흐름을 끊어줘야 되는데, 예, 보통 선수들 아니네요.
자, Mutalisk, Mutalisk.
손재범, 마재윤.
자, Mutalisk 왔고요.
예.
방일업대 Mutalisk 공격할 수 없죠, Corsair.
예. spore까지 짓기에는 자원적으로 힘든 상황이었어요.
아, 움직이지 못하죠. 8시 계속해서 포격하고 있습니다.
Corsair 움직이지도 못하고 있어요, 지금.
마재윤. 자, 가면 당할 걸 알기 때문에 이동하지 못하는데 일단 올 수밖에 없거든요. 오는데.
이동 경로에 Dragoon과 함께 격추를 시킨다고 한다면,
예, 입구 지역에 sunken을 mutal로 뚫어줄 수도 있고요. 예, 그리고 조형근 선수는 지금 상황은, 예, 말 그대로 정말, 예, 어린아이처럼, 예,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자, 왔습니다만.
아, 안 돼요.
아, 순식간에 사라지는 Corsair이고 입구 지역 위쪽으로
아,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예, mutal 많습니다.
올라가기 시작하는 손재범 선수의 아, 방어진지가 조금씩 파괴되기 시작합니다.
dragoon도 많고요.
Sunken이 파괴되고.
손재범 선수와 마재윤 선수 두 가지 색깔의 공격들이 완전히 여대를 초토화시키죠.
조형근 선수는 실질적으로 아웃이 됐다고 하고요. 김환중 선수가 2대1 상황을 역전할 수 있어야 되려고 한다면 지금 멀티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 테크도 훨씬 더 올라가 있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손재범 선수 피해 하나도 입지 않았고 앞마당 멀티까지 가져갔고 마재윤 선수 이렇게 테크 올라갔다고 한다면 역전이 나오기가 어렵죠.
네.
야, 게다가 안정적으로 승리를 굳히기 위한 4개의 sunken, 그리고 sunken의 배치를 볼 때 dragoon이 아닌 zealot과 archon 이렇게 밀리 조합이라면 게다가 이게 웬일입니까?
아, 게다가 완벽하죠. 손재범 선수가 준비한 것 때문에 안쪽으로 들어갈 조차 없습니다.
예, 손재범 선수 센스 정말 좋고 역시 마재윤 선수가 경기를 이끄는 능력이 좋지 않습니까? 마재윤과 손재범 일단 이 두 명의 안정적인 조합에 역시 조형근 김환중 조합이 지금 압도당하고 있습니다.
자, 후퇴하면서 뒤쪽으로 빠져나오면서 일단은 조형근 선수는 아웃이 됐고요. 김환중 선수는 생산된 병력으로 한번 붙어보기 위해서 한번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 오른 잡혔고요.
야,
옵서로 잡혔고. 아, 바라보지 못하는 것을 선택은 어쩔 수 없는 취재.
GG.
세 번째 세트는 거의 힘도 쓰지 못하고 공군에서 내주고 말았네요.
예, 그렇습니다. 정석 준비라고 할 수 있는 two gate를 선택한 게 아니라 본진의 테크 트리를 준비해왔는데 조형근 선수가 피해받으면서 자신들이 준비해온 전략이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죠.
네, 김환중 선수와 조형근 선수 생각은 많은 것들을 준비해왔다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만 마재윤 선수와 손재범 선수의 그 안정감 넘치는 플레이를 당하기는 좀 힘들어 보였네요.
예, 그렇습니다. 조형근 선수가 양쪽 집을 다 흔들어줬어야 되는데 오히려 마재윤 선수의 저글링 몇 개에 자기가 흔들리면서 나가있던 저글링을 회군할 수밖에 없었고 그러면서 일을 하지